아, 배그나 좀 할까? 뭐 중간계 분들 좀 있나? 러블리빠님 들어오세요. 가운이 있나, 가운이?
안녕하세요.
뭐야? 어, 버거, 뭐야, 버거땅인데 이거?
혹시 이세돌 아세요?
아, 버거땅 우승 두 개제. 아, 한번 치킨 한번 먹어야지. 피카 오늘 뭐 했어?
저요? 방송 보다가
음.
뭐였더라? 대충 뭐 또 그 뭐냐
다, 아니, 다음에 물어보지 말라고 그러는 거지.
뭐였지? <laughs> 잠깐만 뭐였더라? 아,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 <laughs> 진짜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?
러블리빠님,
네.
버거님이 죽으면 나한테 죽는 거야.
그 아니 무슨 일이 있어도 지킴.
음. 부가, 부가땅 고배율, 고배율 드릴까요? 고배율?
돌진!
돌격 앞으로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해석해야 되는데 이, 이, 이 핑이 필요하냐 해서 돌격 앞으로라고 하면 이게 필요하다는 거겠지? 빨리 오라는 뜻이, 뜻으로 알고 가겠습니다.
필요 없어요. 저기요. 으, 진짜!
안 된대요.
아, 아, 있구나. 오케이. 부가땅 일로 와봐요. 이거 입으삼.
진짜 맛있어. 아, 감사합니다.
오케이. 저희 가야 됨.
예.
차 타죠.
아, 몰라. 아, 못 들어가. 호호호호.
가다가 몇 명은 죽을 수도 있음.
어. 안돼, 버거땅!
야, 지금
아, 너무 아픈데?
저 평소보다 손 떨림.
똥강아지라면서요.
예.
버거님 어디가 좋아서
예? 모든 게 완벽하시니까.
지금이니! 지금!
못타요 이거. 일 인용이야. 절 박으려다가 실패한 거예요? 아니면 아! <laughs> 아, 태워주려고 했던 좋은 마음씨였겠죠?
<laughs>
어.
나이스!
어, 어 어딨어요?
여기 러블리빠 앞에 애들 오겠다.
저한테 있음. 그래서 뭐 던진다.
아빠, 아빠 가겠다. 제발. 여기.
이거 기, 기도해야 됨.
어.
어 뭐야? 아,
뭐야, 피카 어디 갔어? 안 탔어?
저 아니 탔는데 그거 수류탄 범위 때문에 그거
뭐야?
<laughs> 까니!
빠졌나봐요.
까니! 한 명이라도 죽여, 한 명이라도. 아, 까비. 아, 버거님 살려야 되는데.
어, 제발, 제발, 싫으셔, 진짜. 제발, 쉬게 해주세요.
맞다. 여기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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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오, 어?
망신.
아, 버거님! 아, 이 새끼 수류탄 존나 정확하게 들어왔네.
아. 아, 씨. 에이. 지금 부가땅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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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근데 왜 북어임?
응? 아, 왜 부가땅이라고 하냐고? 찰지잖아. 지금 부가땅. 어, 뭐야? 어? 아, 나 진짜, 씨.
일 번. 그.
바로 엎드리네.
와, 부트캠퍼야.
에? 어, 뭐야?
부트캠프 서프림.
어, 너 왜 그래? 뭐, 뭐, 나 내려놓고.
온다면 온다면.
어, 내려놓고 살려야지.
아, 그래요?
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 탱크 있어, 여기 탱크. 내 앞에, 내 앞에 있어, 내 앞에. 오, 저기. 어. 나 죽었다, 이거. 아!
아유, 그지 같은.
오, 나이스, 징버거! 그렇지! 버거, 나, 나, 나 살리지 마! 어, 나이스! 어, 징버거 괜찮아. 어, 징버거 좋았어, 좋았어.
일 번에서 뛰어온다.
어. 한 명 남았어요, 한 명. 한 명. 와!
나이스.
와! 와, 나이스! 징버거! 어, 막판 치킨 지렸다. 아니, 저게 피카오님, 피해량 구 뭐예요, 구?
막타를 때렸나 봅니다. <laughs> 네네.
<laughs> 아니, 구는 좀. 어이구, 버거님이 제일 많이 했네, 킬. 어, 아니, 그, 내, 나 푸시할 때 그 뒤로 붙어가지고 한 게 개레전드였어. 다들 고생했어요. 재밌었습니다. 아, 여섯 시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.
그렇습니다.